아침 일찍 일어나서 제일 먼저 맘마 먹기. 먹을 때 숨이 차서 콧구멍 벌렁벌렁 거리는 게 너무 귀엽다. 맘마 배불리 먹고 소화시킨 후 엎드려서 노는 중. 이안이를 위해 아침부터 아기상어 열창 중. 형님께서 선물해주신 이안이의 애착인형 토끼 등장. 오늘은 핑크 왕자다. 사 개월차 이안이는 이제 소파에 기대어 앉을 수 있다. 벌써 사 개월이라니 시간이 빠르다. 간식의 힘을 빌려서 쓰리샷을 찍어보았다. 역시 강아지와 아기는 사랑 그 자체 너무 이쁘다. 간식 얻어먹고 난 후 이안이와 토끼만 남았다. 엎드려서 약간의 잠투정이 시작되었다. 역시나 달달한 낮잠에 빠져버린 이안이. 푹 자고 일어난 이안이는 나랑 같이 마트 가는 중. 오늘도 치발기는 필수다. 역시나 오늘도 유모차 타자마자 신났다. 나 닮아서 외출을 좋아하는 듯. 마트 가기 전 이안이 아빠 매장 가서 에어컨 바람 시원하게 쐬는 중. 밖에 나오면 신기한 게 많아서 열심히 두리번 두리번 한다. 아빠 얼굴도 봤으니깐 이제 아이스크림 사러 출동. 요즘 너무 더워서 아이스크림이 최고다. 조금만 사자 했는데 결국 왕창 구입해버리기. 집에 와서 시원하게 거실에서 다 같이 놀기. 애착 치발기는 어디서든 야무지게 잡고 있는 중. 맘마 먹고 자는 중이다. 씻겨야 되는데 코 골고 달달하게 자고 있다. 일어나면 개운하게 씻고 다시 코 자자 이안아.